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 영웅을
님, 지금 오리사 하면 정지당한대요. <laughs> 챗. 레알? 네, 지금 버그 있다고 고치고 있음. <laughs> 얼른 안 하시는 게 나을 듯. 아, 그럼 하시던가 말던가 가던가 사랑하던가 짠하던가. 속는 셈 치고 따라해보죠. 바꿔보죠. <laughs> 아, 야! 야! <laughs> 이 자식! 너 이 자식! 아, 메이나 해야겠다. <laughs> 너 이 자식! 너 이 자식! 너 이 자식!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게 웃는다. 야, 너네 웃지마, 너네 웃지마. 하지마! <laughs> 아, 눈쟁이님 목소리 같아, 저분. 닥터준이랑 눈쟁이님 같아.
적의 공격까지 30초.